자, 십이 번. 점 마이너스 육, 삼을 지나는 직선 L을 Y축 방향으로 마사만큼 평행이동한 후에 원점 대칭을 하면 구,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 자, 일단 이거를 지나는 직선 L이라고 했고 결국엔 얘를 지난다니까 이거를 대입해라 이런 문제가 되는 건 파악할 수 있겠죠, 그치? 자, 그랬을 때 직선 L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그럼 나는 얘를 뭔지 모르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볼게. 자, 그럼 이렇게 되지. Y는 기울기에 지나는 한 점이 얘니까 x 플러스 육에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그럼 요거 좀 계산해주면 y는 엠엑스에 플러스 육 엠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죠? 자, 이거를 뭐 한다 우리? 처음으로는 일단 y축 방향으로 마사만큼 평행이동을 해라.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어? y는 그냥 여기다가 마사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엠엑스에 플러스 육 엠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바뀌었어. 그 다음에 무슨 대칭해라? 여기는 한 번 더 하는데 원점 대칭이라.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자, 그러면요 뭐가 돼? x랑 y랑 둘 다 부호를 반대로 바꿔라 이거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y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육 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정리하면 y는 엠엑스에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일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치? 자, 우리가 이제 열심히 바꿨어. 여기까지 바꿔놨어. 여기까지. 근데 문제에서 뭐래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얘가 되면 구, 마이너스 오를 지난대. 그러니까 아까 우리 대입하자 생각했잖아. 대입. 그치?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오는 구 들어가면 구 엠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일이 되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오가 삼 엠 플러스 일이네요. 그럼 삼 엠은 마이너스 육이니까 m은 뭐 나온다? 마이너스 이 나온다. 이렇게 되지. 근데 문제에서 우리가 찾고 싶었던 게 m이었잖아요. 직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답이 마이너스 이다. 얘가 답이네요. 답 몇 번? 사 번에 있지. 사 번. 괜찮죠?